거기 다리 긴 강아지 나랑 같이 놀자. 뭐야, 너 왜 이렇게 빨라? 뛰뛰 하고 왔더니 너무 피곤해요.
시월아, 바닥에자.
그리고 바닥이 왜 이렇게 뜨끈뜨끈한 거야? 잠이 솔솔 오네. 엄마 말 하나도 안 들려. 안 들려. 눈 감고 있을 거야. 눈 꼭 감을 거야. 사랑하는 우리 엄마 나랑 놀고 싶어서 간식을 주네. 근데 왜 이런 요상한 곳에 간식을 주는 거야? 엄마 빨리 빼줘. 간식 빼달라니까. 요 녀석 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? 나와라, 나와라, 나와라. 코가 뭉개지겠어요, 엄마. 코가 너무 아파요. 엄마, 코가 아프다니까 왜 겨드랑이를 만져요? 코가 아파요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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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
손,
퇴근한 아빠가 왔다.
손.
오자마자 또 손을 달라네.
미어캣?
아이고, 손.
손.
손 리치가 너무 높아요. 내 다리는 짧았어. 끝까지 못 올라가요, 아빠. 간식도 이상한 데 주고 손도 이상하게 자꾸 달라고.
시월아.
나 삐졌어요. 흥! 흥! 코 아프다니까 코도 안 만져주고. 흥! 이제 코를 만져주네. 또 만져주니까 또 엄마의 사랑에 내가 녹아내린다. 풀렸어요, 엄마. 오늘 하루 너무 고되다. 근데 아빠가 또 놀자고 한다. 뭐야, 대가장군 아빠 왜 자꾸 뽀뽀하는 거야? 응, 얼른 물어볼 거야. 뭐야, 어디서 풍선을 접어봤는데 허리는 왜 이렇게 길어? 뭐야, 나 닮았다는 거야? 풍선 터트려버릴 거야. 일로 가져와. 터트려버릴 거야. 장난꾸러기 엄마 아빠 때문에 너무 정신없는 하루였다.
시월아. 이시월.
나는 이제부터 아무것도 안 들린 척 잘 것이다.
시월.
시청자 여러분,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고 가세요.
이시월. 이시월.
구독과 좋아요는 꾹!